네, 2023년 2월 17일 이정훈입니다. 우크라이나 일부를 점령하고 있는 러시아군 작전이 영 시원치가 않습니다. 작전이 실패하면 상당한 피해를 입죠. 미국 뉴욕타임스 보도에 따르면 2월 17일 러시아의 155 해병여단, 40 해병여단, 도합 2개 여단이니까 한 2만 명, 1개 사단급에 육박하는 이러한 해병대를 동원해서 크림반도 인근에 있는 불레다르라는 곳을 습격했는데, 이 절반의 병력, 여단급 하나가 전멸했다. 이틀 전투에서 1000명이 전사했다. 이런 보도들이 올라오고 있다는 겁니다. 탱크 36대를 포함한 러시아 장비 130여 대가 파괴됐고, 뭐 그런 얘기입니다. 우크라이나 측도 주장하는데 그뿐만 아니라 뭐 영국 매체, 독일 매체들도 자기들도 여러 가지 취재해 보니까 거의 맞다. 또 러시아에 있는 군사 전문 블로거들도 러시아군이 깨지고 있다. 뭐 이런 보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러시아가 작전이 안 되는 거는 이 상륙, 어떻게 해병대를 집어넣었다고 하는 거는 공격을 한 것인데, 그럼 반드시 필요한 게 군수 지원이거든요. 보급부대가 따라하면서 뭘 줘야 됩니다. 그게 안 주면은 돈자가 돼버리죠. 우선 공격을 하는 군대는 기동부대로 들어가니까 탱크나 장갑차가 움직여야 되는데 기름이 없다든지 또 포탄이 떨어졌다든지 식량이 떨어지면 이거는 뭐 바로 고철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바로 역습을 당해서 무자비하게 깨지죠. 지역도 잘 모르고 또 식량도 없고 하면은 그냥 학살당합니다. 철저하게 깨진 것 같습니다. 나토 사무총장은 이 전쟁이 수년간 지속될 가능성이 있으니 장기전에 대비해야 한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러시아가 더 이상 전선을 변경하기 어려울 것이다. 즉 침공을 강화해서 우크라이나를 항복시키기는 불가능해 보이죠. 젤렌스키를 설사 암살하더라도 러시아 우크라이나인들이 끝까지 저항할 거로 보입니다. 민족주의를 뭉쳐가지고. 제가 이 전쟁 날 때부터 좀 많은 오해를 무릅쓰고 대한민국은 무기를 지원하자라 그랬습니다. 상당히 좀 앞서갔는데 지금은 어떻게 보십니까? 바로 인접한 폴란드의 한국 방산이 수출이 돼서 기분은 좋습니다. 노르웨이는 실패해서 섭섭하긴 하지만 뭐 그렇게 기세패는 아니고 여전히 기운은 좋은 상태입니다.
러시아를 의식해서 우크라이나를 도와주면 안 된다는 사람이 굉장히 많았어요. 참 그분들을 보면서 하고 싶었던 얘기가 있는데 오늘 얘기를 하겠습니다. 저는 우크라이나에 대한 무기 지원을 러시아를 의식해서 하지 말자, 러시아에 우리 투자한 게 얼마인데 그것 때문에 하지 말자라는 거는 별로 설득력이 없다고 봤고, 우크라이나가 양다리에 걸친 것 때문에 좀 망설였습니다. 우크라이나는 우리한테도 군사 기술을 좀 제공했지만 더 많은 기술을 북한에 제공해서 지금 북한이 화성 17형 ICBM까지 만드는데 결정적인 기여를 했습니다. 우크라이나 지역은 과거 소련 시절 ICBM 공장, 우주 발사체 공장이 있었죠. 그래서 소련이 무너지고 난 다음에 우크라이나는 굉장히 많은 핵무기를 갖게 됐는데, 그 미국과의 협상에 의해서 이 핵무기들을 러시아로 돌려주는 대신 안전을 보장받기로 미국과 약속을 받았었죠. 그래서 핵무기는 돌려줬는데 그 기술이 있었는데, 그 ICBM 기술 핵심이 엔진이잖아요. 그 엔진이 RD250, 숫자 250, 그 엔진인데 그 엔진 기술을 북한에 팔았습니다. 북한이 RD250 엔진 두 개를 묶어서 북한의 국산화한 게 그들이 지금 말하는 백두산 발동기입니다. 그 백두산 발동기 4개를 묶어서 만든 게 화성 17형 1단입니다. 아주 괴물 ICBM을 만들었죠. 그래서 제가 참 우크라이나 나라가 전쟁 치르기 전까지도 친서방하고 친러시아 사이에 왔다 갔다 했거든요. 우리에 대해서도 친북한과 친대한민국 양다리 걸쳐서 그렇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전쟁을 당했기 때문에 도와줘야 되느냐 좀 망설였는데, 이 전쟁을 계기로 확실히 이 나라가 서방으로 돌겠다 싶어서 돌 것이라고 확신을 해서 무기를 제공하자라고 했었습니다. 그랬더니 러시아에 우리가 투자한 게 얼마고 관계가 좋은데 그건 안 된다 하고 장사 논리로 반대하는 분들이 있어서 그렇구나 하고 지금까지 지나왔는데, 오늘 많은 분들이 알지 못하는 제 비사 몇 가지는 아니고 하나 좀 들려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게 국제정치라는 설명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갖고 있는 장거리 지대지 미사일이 현무입니다. 현무. 현무1은 미국의 나이키 허큘리스 미사일을 토대로 국산화한 거였죠. 그래서 그거는 사거리에 제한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현무2 미사일을 개발해서 지금 현무4, 뭐 최근에 현무5까지 있다. 그 현무4, 5는 탄두 무게가 1톤이 넘고 몇 톤이라고 하는 괴물로 꼽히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다 현무2에서 시작됐는데, 현무2의 원천 기술이 어디냐?
러시아입니다. 지금 러시아가요, 지금 우크라이나랑 전쟁을 하면서 이걸 처음부터 전쟁이라 그랬으면은 전 세계가 침략을 한다고 러시아를 공격을 하고 러시아를 칠 수도 있습니다. 그런 걸 염려해서 무슨 작전이라 그랬죠. 작전이라고 하는 건 자기 지역 내에서 자기 영토 내에서 이렇게 군사 행동을 하는 게 작전이죠. 그러면서 쳐들어갔죠. 혼자만 쳐들어간 게 아니라 벨라루시를 거쳐가지고 연합작전까지 했습니다. 아주 완벽한 침공을 한 거죠. 근데 미국과 이런 나라들은 그 침략을 격퇴하기 위해서 과거 이제 이라크가 쿠웨이트를 침공했을 때 미국은 다국적군을 만들어서 이라크를 두들겨 팼는데 미국은 아직 그렇게까지는 하지 않습니다. 그만큼 러시아가 강하기 때문인 거겠죠. <clears throat> 그러나 이제 여러 가지 정보와 무기를 제공해서 쳐들어온 러시아군을 돈좌시켰어요. 러시아는요, 폴란드하고 발틱 삼국 사이에 칼리닌그라드인가 하는 옛날 괴테의 고향인가 뭐 그럴 겁니다. 자신이 없긴 한데 해외 영토가 있어요. 그거는 과거 이제 2차 대전 때 독일로부터 받았을 겁니다. 근데 그 사이에 있던 뭐 과거에 소련 국가들이 독립해버렸기 때문에 러시아 입장에서는 영토 바깥의 영토가 됐어요. 미국 입장에서는 알래스카 같은 거죠. 그게 바로 딱 폴란드에 붙어 있습니다. 이 폴란드에 붙어 있는 그 칼리닌그라드에다가 이스칸데르를 배치해서 폴란드가 이제 우크라이나 지원하니까 협박을 가하겠다라고 했었고 <clears throat> 또 이스칸데르 미사일을 갖고 우크라이나를 치겠다라고 협박을 한 바가 있습니다. 이제 이런 지금까지는 그냥 뭐 기동부대만 투입했는데 이 본격적인 전투기하고 지대지 미사일을 투입하게 되면 이제 명백한 침공이 되죠. 이렇게 되면은 전 세계로부터 다국적군을 만들어 거꾸로 침략당할 수도 있으니까 좀 망설이는 것 같은데, 저는 조만간 이들이 러시아가 이스칸데르를 발사할 거라고 봅니다. 왜냐? 지금 보병부대를 중심으로 기동부대를 투입하면 하는 족족 보급의 문제 뭐 이것 때문에 다 돈자되고 너무 많이 희생이 치르거든요. 그렇게 해서 또 이번에 출동한 부대를 또 보니까 해병대인데 다 신병들이랍니다. 그러니까 전투 감각도 없고 또 익숙한 지역도 아니고 또 우크라이나인들은 민족주의로 뭉쳐 있으니까 판판이 깨지죠. 보급도 못 받으니까. 그러면 어떡합니까? 멀리서 쏘는 수밖에 없잖아요. 미사일로 때리거나 비행기로 갈기거나.
이렇게라도 해서 더 우세한 모습을 보여야만 되지, 안 그러면 지금 굉장히 러시아가 국제적 지위가 추락하게 생겼습니다. 이스칸데르를 쏠 거라고 보는데 이 이스칸데르라는 미사일을 설명을 좀 드리려 합니다. 역사는 1976년으로 올라갑니다. 그 직전까지는 미소 관계가 매우 좋았어요. 솔트라고 하는 ICBM 줄이는 협정도 맺고 ABM, 지금 얘기하면 사드 같은 그러한 요격 미사일을 만들지 말자는 협정도 맺어갖고 미소 관계가 상당히 좋았습니다. 또 미중 관계도 좋아갖고 닉슨이 미국, 중국도 방문하고 데탕트가 이뤘습니다. 76년에 소련이 분위기를 바꿉니다. 그들이 만든 SS-20 중거리 탄도미사일, 물론 핵이 있죠. 이걸 동독에 집어넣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미국이 퍼싱으로 대응하면서 퍼싱2를 하고 이제 그리폰이라고 하는 핵탄두를 탑재한 순항미사일을 배치하면서 서로 이제 서독과 동독에 집어넣으니까 유럽이 긴장하게 되죠. 그래서 76년 가서 계속 긴장이 올라갑니다. 이 긴장이 10년을 가다가 1987년도에 그때 고르바초프하고 레이건이 아마 합의를 한 걸로 압니다. 그게 어디서 합의했나. 그래서 <clears throat> INF 조약을 맺습니다. IRBM을 비롯한 중거리 핵무기는 다 없애자 라고 해서 SS-20과 퍼싱2, 그리폰 등등을 다 철수해서 없앱니다. 그 87년에 이렇게 합의가 되면서 갑자기 냉전이 종식돼서 아주 유럽이 세계가 편안해졌습니다. 그 전까지는 80년 모스크바 올림픽 때는 미국이나 우리 같은 서방 국가가 안 가고, 84년 LA 올림픽 때는 소련 등 공산국가가 안 오고 반쪽 올림픽인데, 88년 서울 올림픽에는 동서양 진영이 다 와서 그 당시로서는 사상 최대의 올림픽이 됐고, 한국이 전쟁으로 깨진 나라였는데 그 발전상이 TV를 통해서 동유럽 국가들에 방영되면서 동유럽 국가들은 야, 자본주의 하면 잘 사는구나 해서 89년, 90년 그 유명한 동유럽 혁명을 일으키면서 공산국가가 무너지고 91년도에는 소련도 무너지게 되는 겁니다. 자, 그렇게 소련이 무너지고 난 다음에 이제 그 러시아가 이어받은, 러시아가 무슨 일을 하는가 하면은 그때 이제 약속이 500km부터 5500km까지 날아가는 미사일은 다 없애자라는 게 INF의 핵심인데, 지금 미국은 단거리 미사일이 있습니다. 그게 우리 언론도 많이 쓰는 에이타킴스라고 하는 미사일입니다. 그거는 200km, 300km, 많이 나가요 500km 나갈 겁니다.
미 육군은 그 미사일을 쓰고요. 그 이상 나가는 미사일은 미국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미국 육군이 공군의 지원을 받더라도 육군의 기동부대가 하루에 진격할 수 있는 거리가 저희가 차를 몰고 부산까지 가려면 하루 걸리죠. 뭐 갔다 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저는 부산까지도 당일치기 합니다. 울산, 부산, 경주 당일치기 하긴 하는데 힘들긴 하는데 그러면 1000km지. 근데 고속도로라고는 아주 좋은 도로를 달리니까 1000km고 적진에 들어가서 진흙탄 길 뭐 싸워가면서 간다면 하루에 100km도 힘들죠. 그래서 전쟁 시에 기동부대가 진격할 수 있는 건 하루에 100km가 가기 어렵습니다. 하루에 한 30km 빨리 간다 그래도 또 뒷부대들, 보병부대들이 따라와야만 또 스크럼 짜고 또 올라가니까. 그래서 미국에서는 육군이 이 기동하는 부대를 보호하기 위해서 쏴줄 수 있는 미사일은 사거리 500km면 충분합니다. 그래서 미국은 에이타킴스라고 하는 미사일을 만들어서 핵탄두는 붙이지 않고 그건 550km 이하니까 사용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응하기 위해서 1996년 러시아가 공개했던 게 이스칸데르 미사일입니다. 96년 러시아 TV가 방송을 해서 아예 서방에 알려졌어요. 왜 그럼 러시아가 만들었냐? 그때까지 러시아가 갖고 있던 단거리 미사일은 스커드입니다. 스커드는 북한은 미사일로 유명한데 스커드는 다 액체를 씁니다. 발사할 때 신속한 발사가 안 돼요. 그래서 고체 연료를 넣는 이스칸데르를 96년에 개발해서 처음 시험 발사를 합니다. 이거는 제대로 된 게 아니라 날아가는 걸 시험하는 건데 자기네가 공개했죠. 그리고 이 기술을 우리한테 판 걸로 보여요. 어디 기록에도 안 남는데 대한민국이 1999년에 지금의 현무2를 시험 발사합니다. 지금 현무2는 한 300km 나가는데 300km까지 간 게 아니라 한 30km인가 50km가 조금 가게 쐈어요. 근데 미국이 딱 눈치를 채고 한미연합사를 통해서 야, 그 미사일은 근데 이게 고체 연료거든요. 현무2가. 이게 러시아의 이스칸데르 같은데 맞느냐. 그리고 그 제대로 쐈으면 이게 300km 날아가는 거다 하고 이렇게 문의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얼버무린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99년 7월 달에 새로 취임한 김대중 대통령이 미국을 방문해서 클린턴 미국 대통령을 만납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이 사거리 500km인 현무 미사일을 개발해서 보유하겠다. 봐달라. 이게 뭔가 하면은 한미 미사일 지침을 개정하게 되는 거죠. 그때까지는 우리는 150km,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YS 정부 때 MTCR, 미사일 기술 통제 체제에 가입함으로 해서 300km까지 개발해서 갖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500km까지 가지려고 하니까 미국의 양해를 구하는 거죠. 이 양해가 됩니다. 그리고 2000년에 그 지금 악명 높은 푸틴이 러시아 대통령이 되는데, 그리고 이듬해 대한민국을 방문해서 김대중 대통령을 만나죠. 그리고 우리한테 뭔가 제공합니다. 그게 불검사업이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은데 무기 기술을 제공하죠. 근데 이건 비공개 조건이기 때문에 저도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10년이 더 지난 2012년 4월 19일 대한민국이 현무 2A 정식으로 공개합니다. 500km 미사일까지 갖게 되는 거죠. 그러면 제가 쉽게 말씀드리면 김대중 대통령은 2000년에 김정은을 만나는 남북 정상회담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김대중에 대해서 굉장히 공산주의자 아니냐 이렇게 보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 면이 있는 거는 의심해 볼 필요는 있어요. 근데 그가 김정은을 만나기 1년 전에 클린턴을 만나서 대한민국은 사거리 500km 미사일을 갖겠다, 양해해달라 라고 해놓고 그 전부터 추진해오던 <clears throat> 현무 개발을 박차를 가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국가 간의 외교를 틀 때 내가 위험한 국가하고 이렇게 수교를 하거나 만날 때는요, 그 나라를 박살낼 수 있는 무기를 갖고 합니다. 중국이 일본하고 수교를 맺는 게 1970 몇 년인가, 9년, 14년인가 그럴 겁니다. 미국하고는 1979년 하죠. 그때 어떤 걸 하는가 하면 일본을 때릴 수 있는 IRBM 핵탄도 있는, 그 다음에 미국을 때릴 수 있는 ICBM 개발하면서 합니다. 그리고 그게 당연히 한국 때릴 수 있으니까 1992년 대한민국하고도 복교를 하는 겁니다. 이게 국제정치의 냉엄함입니다. 이건 김대중 씨가 좌파가 아니라고 반증하는 이걸 갖고 할 수도 있겠지만 국가는 좌파든 우파든 누구가 이렇게 바로 인접나라 적국 관계였던 나라랑 더군다나 국교를 맺을 때는 한 방 때릴 수 있는 걸 준비해 놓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김대중 씨도 이제 현무2를 준비하면서 그게 있으니까 그나마 조금 자신을 갖고 김정 1위를 만나는 1차 정상회담을 하는 거죠. <clears throat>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이 이스칸데르 미사일을 갖고 현무2를 만들었고 그걸 토대로 지금 현무 4, 5까지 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그로부터 세월이 다시 20년이 흐른 2018년 2월 8일, 지난 2월 8일 날 북한이 건군, 걔는 뭐 75돌, 걔는 창건일이라 그러나 창군일이라 그러나 열병식을 했죠. 5년 단위마다 하거든요. 그 5년 전이 2018년 2월 8일입니다. 그날이 무슨 날인가 하면은 바로 문재인 씨가 김여정이 만나서 좋아하고 하던 평창올림픽 개막식 바로 전날이었습니다. 그날 북한이 군사 퍼레이드를 하는데 그때 고체연료, 스커드만 갖고 있던 북한이 고체연료 탑재한다고 하는 미사일을 사진으로 공개합니다. 어? 어? 합니다. 쟤는 어디서 구했지? 그때 아마 한미 군사당국은 KN-21로 명명했는데 그 다음 해인 2019년 5월 4일 북한 노동신문은 김정은이 참관한 가운데 새로운 고체 연료 로켓 미사일 발사했다라는 사진을 공개합니다. 그때 한미 당국은 그걸 KN-23으로 정정해서 하는데 이게 바로 북한판 이스칸데르입니다. 제 얘기하는 그겁니다. 러시아란 나라가 사정이 어찌됐든 대한민국의 이스칸데르 기술을 팔고 북한에도 팔아먹었습니다. 아마 우리한테는 과거 우리가 노태우 정권이 <clears throat> 차관을 줬잖아요. 차관을 못 갚으니까 군사기술을 가져가라고 해서 준 것 같고, 북한한테는 어떻게 줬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 무렵부터 계속 나온 게 자기네가 북한한테 받을 돈이 있다. 이거를 한국이 대신 갚아라. 니들이 북한하고 같은 나라라며 종전선언하고 싶다며 그런 뭐 요구를, 무리한 요구를 했었는데, 어쨌든 얘네들은 북한에 대해서 받을 빚이 있음에도 이걸 기술을 줍니다. 그 어떤 정책 의도가 깔려 있는 거죠. 자, 또 하나 사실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북한판 이스칸데르 KN-23은 발사하면 쭉 올라갔다 떨어지다가 다시 튀어오른 도약 기능이 있죠. 우리 현무 2A가 그래요. 같은 기술을 팔아갖고 남북한이 서로 싸우게 만든 나라가 러시아입니다. 또 하나 공개합니다. 지금 우리가 천궁2를 UAE에 수출하고 어디 수출하고 지금 기분이 좋죠. 천궁2도 러시아로부터 받은 S-300 기술을 토대로 우리가 개발한 거예요. 역시 불곰사업 영향으로 보시면 맞을 겁니다. 이거 역시 비공개라서 확실하게 저도 말은 못합니다. LIG 넥스원이 지금 기분 좋게 수출하고 있는 이 천궁2. 우리 이걸 토대로 이제 비행기 잡는 천궁3를 개발하고 있죠. 미사일 잡는 천궁3가 나오게 되면은 그게 사드급 가까이 될 겁니다. 천궁2는 패트리어트 팩2급, 팩3급 정도 되는 거고. 조금 못하지만. 근데 북한이 작년인가 번개 5라고 명명한 비행기 잡는 요격 미사일을 공개합니다. 동영상도 있습니다. 번개 5. 번개 5가 바로 러시아 S-300의 북한식 명명입니다. 러시아는 대한민국에도 팔고 북한도 팔아먹었습니다. 참 의리가 없죠. 무기라고 하는 거는요, 무기를 판매한다는 거는 동맹관계입니다. 군사동맹, 아니 내가 무기 줬는데 그 무기로 나를 때릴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나의 적, 내가 미국에 팔았으면 미국 적한테는 팔지 말아야 돼요. 과거에 러시아, 소련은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러시아가 되고 난 다음에 우리랑 관계 좋아서 우리랑 잘 가더니만 우리를 배신하고 북한에 이렇게 팔았습니다. 아마 헐값에 팔았을 겁니다. 한국한테는 충분히 돈을 받았습니다. 오케이? 이게 러시아란 나라입니다. 근데 러시아란 나라가 지금 상당히 자기네 육군, 공군만으로, 육군만으로 우크라이나를 어떻게 못하니까 이제 이스칸데르를 쓰고 싶어 할 겁니다. 상당히 여러 차례 그 칼리닌그라드에서도 갖다 놓고 사용한다는 뻥을 많이 쳐서 사용할 겁니다.
저는 그래서 그런 러시아에 대해서 뭐 신뢰관계 자꾸 꿈꾸지 말고, 걔는 신의가 없어요. 자유민주주의를 침략하고 있는, 위협하는 러시아를 우리가 반대하고 힘들더라도 우크라이나 도와주자는 겁니다. 지금 서방 국가들, 자유민주 국가들은 다 도와주고 있거든요. 지금 미국의 에이타킴스를 제외하면 서방 국가에서 이 단거리 고체 연료 로켓 개발한 나라는 거의 우리밖에 없을 겁니다. 아마 북한은 이스칸데르를 공급할 겁니다. KN-23을 러시아에. 러시아도 지금 부품이 없으니까 북한과 싸워야 될 텐데, 한국 현무2 들어가서 북한 째와 한번 경쟁도 해보고 자유를 지켜줘야 돼요. 그 전에 뭐 우리도 지금 오래된 전차들, 옛날 88 전차라든지 또 M45인가 아주 미제 전차 오래된 거, 이런 것들을 저쪽에서 받겠다면 작전 수명 지난 것들을 보내서 쓰고 우린 신형으로 바꾸고 이런 식으로 해서 준비를 하다가 점점 더 이제 못된 도발을 한다 그러면은 천건, 뭐 신궁, 현궁 같은 미국의 뭐 제블린 스팅거랑 경쟁할 수 있는 그런 미사일도 보내주고, 그 다음에 진짜 이스칸데르 도발한다면 우리 현무2도 보낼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오늘 <laughs> 많은 분들이 모르는 이스칸데르 한국 남북한 모두 판매와 S-300 남북한 모두 판매하는 러시아의 비밀을 이야기했는데, 사실은 우리는 이거를 MTCR 체제를 어기지 않으면서 이렇게 무기를 국산화했습니다. 러시아에 대해서 뭐 미련이 있는 분들이 있겠지만 갖지 마시고 우크라이나를 지원해야 나중에 우리가 북한을 붕괴시키면서 통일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러우 전쟁을 보면서 제가 제 생각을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